지금 11시 55분. 방금 저 밑에 계곡 저 밑에서 식사 간단하게 아주 간단한 점심 먹었습니다. 저쪽에 원도봉 쉼터에서 쉰 지 얼마 안 됐는데 걸어오다 보니까 좀 배도 고프고 해서 점심을 먹었고요. 여기는 이제 그 망월사 올라가는 길하고 한참 전에 갈라져서 원효사 쪽으로 향하는 길인데, 여기가 이게 계곡이 별로 크지는 않은데요. 나름대로 좀 특색이 있어서 사람도 별로 없고, 양쪽에 절벽으로 이렇게 절벽으로 가로막힌 아주 작은 계곡인데 이렇게 작은 폭포들이 계속 이어지고 해서 여기에서부터는 이제 가파른 길로 올라갈 것 같고요. 저쪽에 저 폭포 위쪽에 보니까 축대가 보이네요. 축대가. 사람의 손이 간 자국이 저기 보이는데, 저기가 원효사가 저렇게 가까운지는 잘 모르겠고요. 원효사는 아닐 것 같습니다. 예. 여기 폭포랑 좀 볼만한 계곡이라 뭐 간단하게 오늘 뭐 촬영도 많이 안 한 것 같고 해서 한번 찍어봅니다. 그냥 간단하게. 예. 여기는 그렇지만 저쪽은 정말 폭포가 좀 그럴싸하죠. 적어도 1단, 2단 요 두 개 폭포는 쫙 위에서부터 내려오네요. 그러니까. 예. 근래 좀 비가 와서 수량이 좀 풍부한 편일 텐데요. 지금이 아마. 그래서 이제 좀 볼만하고 소리도 좀 들을만하고요. 뭐 폭포 이름이 따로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여기 지금 눈에 보이는 2단이 보이고 저기 저 숲 사이에 쫙 보면 거기에도 뭔가 계단같이 돼가지고 물이 좀 쏟아져 내려오고 있거든요. 꽤 큰 폭포네요. 우리나라의 이런 작은 폭포 사이에서는. 나름대로 볼만하죠. 예, 이게 원효사 가는 길인데요. 계곡 이름이 따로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네. 어쨌든 좀 특색 있는 그런 지점이라 이 폭포가 좀 볼만해서 한번 찍어봅니다.